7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이 문제는 범위를 나눠서 풀어줘야 됩니다. 범위를 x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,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로 나눠줍니다. 마이너스 3일 때는 분모가 0이 되므로 하지 않습니다. 먼저 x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는 절대값을 그대로 나와주기 때문에 x 플러스 3, 그래서 1이 나옵니다. 그리고 x가 0보다 작을 때는, 아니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나옵니다. 이걸 그래프로 나타내면 기준선을 마이너스 3으로 두었을 때 x가 마이너스 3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테고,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려질 것입니다. 여기를 뚫어주는 이유는 x가 마이너스 3일 때 분모가 0이 되기 때문입니다. 근데 여기서 좌극한이 마이너스 1, 우극한이 1이 됩니다. 좌극한과 우극한이 다르므로 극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. 똑같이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보면 이번에는 1로 기준을 나눠줍니다. X가 1보다 클 때, x가 1보다 작을 때. 어이구. 먼저 보기 편하게 분자를 인수분해를 해주면 x-1의 제곱이 됩니다. X가 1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 말고 여기다 쓸게요. x-1, x-1의 제곱. 하나하나씩 없어지기 때문에 x-1이 남고 얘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x-1이 됩니다. 보기 편하게 약간 정리를 해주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가 1보다 클 때 1을 대입을 하면 0이 나옵니다. 그러면 그래프가 기준선을 먼저 그려주면 기준선은 1입니다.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x가 1보다 작을 때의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. 여기서 좌극한은 0이고 우극한은 0입니다. 따라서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므로 극한은 0입니다. 감사합니다.